맨날 통장에 얼마 남았는지 확인하시는 거 저 알아요. 왜냐면 저도 그랬거든요. 일단 일 년 동안 전혀 일을 하지 않아도 생활이 가능한 금액을 먼저 확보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 누군가는 일 년치는 너무 많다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요. 저처럼 불안이 많은 사람은 일 년 정도의 먹고 살 돈은 있어야 수입이 적게 들어오는 날에 그나마 이번 달은 수입이 적지만 그래도 올해는 먹고 살 걱정이 없어 하며 안심하고 작업에 임할 수가 있더라고요. 일 년치는 너무 많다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그래도 최소 육 개월치의 현금은 확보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 어쨌든 그럼 내가 먹고 살려면 한 달 동안 얼마의 생활비가 필요한지를 먼저 파악을 하고 거기에 십이를 곱해서 일 년치의 생활비가 얼마인지를 계산해 봅니다. 예를 들어 월세, 식비, 교통비, 통신비 등등을 다 계산해서 한 달에 백만 원을 쓴다고 가정해봐요. 그럼 일 년에 천이백만 원의 생활비가 들어가는 거죠. 그럼 알바를 하던 현재 다니고 있는 직장에서 받는 월급으로 이 천이백만 원을 먼저 확보해 줍니다. 그리고 이 일 년치 생활비 목돈을 이자율이 높은 통장에 꽂아두고 매월 나의 체크카드 통장에 백만 원씩 이체하여 나 자신에게 월급을 줍니다. 주의할 점은 이 한 달 생활비 안에 소비하는 돈만 포함시키지 말고 저금이나 적금에 들어가는 금액도 포함시켜주세요. 이런 식으로요. 이건 예시일 뿐이고 저금, 적금 비율이 많으면 많을수록 좋습니다. 프리랜서에게는 저금이 반드시 필요하니까요. 그래서 일 년 동안은 이 천이백만 원으로만 생활을 합니다. 그러는 동안 벌어들이는 수입은 절대 쓰지 마시고요. 내 돈이 아니다 라고 생각하고 이자율이 그나마 높은 계좌에 입금시켜서 또 내년에 생활비로 쓸 곳간을 채워놓는 거죠. 혹시 올해 열심히 일을 해서 일 년치 생활비인 천이백만 원보다 더 많이 벌어들여서 천오백만 원을 벌었다 라고 한다면 남은 삼백만 원은 웬만하면 소비하는 데 쓰지 마시고요. 내 노후를 위한 장기 투자나 비상금 등으로 돌리시길 추천드려요. 프리랜서에겐 회사에서 들어주는 보험이나 퇴직금 같은 게 따로 없기 때문에 직접 본인 노후를 위한 연금이나 자산을 쌓으셔야 되거든요. 불안정한 프리랜서 수입의 관리의 핵심은 최대한 안정적인 구조로 만들어 관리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저는 이 일 년치 생활비를 확보하여 저 자신에게 한 달치 생활비를 주는 방식으로 수입 형태를 안정화시켰고요. 당분간의 수입이 안정적이라고 생각이 들면 심리적으로도 안정감이 듭니다. 그럼 내가 하고 싶은 일에 더 편안한 마음으로 몰두할 수가 있어요. 마음이 불안하면 온갖 걱정, 근심에 둘러싸여서 아무것도 손에 안 잡히고 내가 그토록 하고 싶었던 일이지만 항상 통장 잔고가 비는 것에 불안을 느끼면 나중엔 정말 급기야 다른 일을 찾아봅니다. 그게 나쁜 건 절대 아니에요. 저도 어떤 경우에도 본인의 생계를 먼저 해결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. 생계가 어느 정도 해결이 돼야 나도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할 수가 있으니까요. 뭐 다른 일을 하게 되더라도 앞에 말씀드렸던 일 년치 생활비 곳간을 다시 채우시고 내가 하고 싶은 일에 얼마든지 다시 몰두할 수 있습니다. 수입이 들쭉날쭉 하다 보니까 이 프리랜서들은 본인의 수입에 멘탈이 연동이 돼서 정신이 같이 들쭉날쭉합니다. 이러면 굉장히 불안해져요, 사람이. 저도 들쭉날쭉한 수입 때문에 여러 번의 멘탈 붕괴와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돈 관리하는 것에 대한 책이나 영상 같은 거를 많이 봤었는데, 대부분 이런 것에 대한 콘텐츠는 안정적인 직장을 다니는 사람들 에게 맞춰져 있는 경우가 많아요. 하지만 그 정보들 속에서도 나에게 어떤 것을 적용할 수 있을까 라고 생각을 해봤고, 여러 가지 시도를 해본 끝에 끝내 프리랜서의 불안정한 수입을 다스리는 방법을 알게 되었습니다. 뭐 사람마다 라이프 스타일도 다르고 돈 관리하는 방식도 다르겠지만 저처럼 불안정한 수입이 힘드신 프리랜서가 계신다면 이런 방식으로 돈 관리 한번 해보시길 바래요. 그럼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그럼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